주식으로 건물 올리자. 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자, 이수화학, 자, 최근에 자, 주가가 크게 올라왔다가 자, 현재 자, 조정을 보이면서 자, 꺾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거의 팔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마무리를 했는데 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실 거예요. 자, 오늘 최근 들어서 가장 어려운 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이제까지 올라왔던 주도주들 자, 쭉쭉 흘러내렸습니다. 자, 이런 날에 좀 매매를 쉬면 좋은데 자, 이제껏 강했던 장세이기 때문에 그러지 못하셨을 것 같은데 자, 오늘 영상에서는 자, 이수화학이 왜 빠졌는지, 자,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 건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하신다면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수익 챙겨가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십니다. 아시죠? 정보는 곧 돈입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준비한 만큼 가져갈 수 있어요. 자, 바로 시작을 해볼 건데 시작 전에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먼저 알아둬야 하는 게 자, 지금 이 이수화학이라든지 자, 이차전지 자, 왜 상승이 나와줬습니까? 자, 미국과 중국 이 패권 전쟁 때문에 자, 이차전지가 주목을 받고 상승을 했던 거예요. 자, 트럼프와 이 시진핑 자, 갈등으로 인해서 자, 중국이 자, 희토류부터 뭐 리튬이라든지 뭐 인조 다이아몬드 등 자, 이 수출을 통제한다라고 하면서 자, 이 미국 첨단 산업에 있어서 필수 자원들 통제를 하려고 하니까 자, 미국 기업들이 자, 이 탈중국 이 전략을 가속화를 하면서 자, 그 공백을 한국 기업들이 메우는 구조가 자, 임시적으로 만들어지면서 이차전지 쪽으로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관심을 받았는데 자, 여기에 자, 이 부분에 함정이 있었습니다. 자, 알아두셔야 될 게 자, 이차전지가 지금 매출이 찍히면서 지금 상승이 나와준 건가요? 아니죠. 정말 오랜 기간을 하락한 만큼 드디어 이제 이차전지 올라오나? 자, 이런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자, 그러면 미국이랑 중국이 자, 화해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단순히 기대감만으로 올라왔는데 자, 이 수급들 빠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과거에도 자, 이 실적 없는 주도 테마들, 자, 얘, 얘네들 보면 다 빠지면서 수급 빠지면서 다 무너졌습니다. 자, 이 패권 전쟁 이 내용을 조금만 세세하게 뜯어봐도 자, 이미 얘네들은 타협할 가능성 굉장히 높았어요. 왜? 자, 애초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을 통제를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자, 미국은 희토류, 자, 이거 수입량 이 위 국가예요. 이 위가 미국이에요, 미국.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자, 이 희토류를 전면 차단을 하면 자, 중국 지들도 타격을 받는 거고, 자, 게다가 미국의 트럼프 앉아서 당해주는 스타일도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중국이 미국을 완전히 끊어버린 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말로만 보면 뭐 아예 끊어버린 것처럼 말을 했지만 자, 희토류라든지 뭐 리튬, 자, 이런 배터리, 뭐 인조 다이아몬드 등 자, 전부 이거를 허가제로 묶었잖아요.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언제든지 다시 풀어버릴 수 있는 구조였다라는 겁니다. 자, 쉽게 말해 미국을 완전히 끊어버리는 게 아니라 자, 조였다가 풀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 놓은 거고, 수출 통제가 이 정치적 계산이 들어간 협상 카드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이런 부분까지 생각을 해뒀으면 어, 당연히 어, 에이펙 때 자, 협상할 수 있겠구나, 자, 생각이 이어지고, 자, 오늘 이 미중 정상회담 있으니까 어, 미리 좀 비중을 좀 줄여놔야겠다. 자, 그러면 수익 실현하고 자, 리스크를 줄이면서 투자를 했어야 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저처럼 생각하고 대응하신 분들은 아마 자, 수익 실현을 하셨을 텐데, 자, 현재 이제 지켜봐야겠지만, 자, 이 미중 정상회담에서 어느 정도 타협을 했죠. 그렇다라고 하는 건 이제부터 더 빠질 수 있다. 이것도 염려는 해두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라인 지지 못 받는다라고 하면 자, 그때는 손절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 고점에 갖고 계신 분들은 자, 그냥 두세요. 물타기도 하지 말고 우선은 그냥 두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물타기를 하는 이유가 자, 어느 정도 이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서 한다거나 수익을 더 보려고 이제 물을 타는 건데, 지금은 효율성이 낮다라는 거예요. 리스크는 굉장히 크고, 그래서 그냥 들고만 가시고, 자, 현재 이 금리 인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기술주 쪽, 자, 이쪽으로 수급들이 들어옵니다. 그때 상황을 지켜봐서 자, 이차전지가 다시 움직이는지 자, 체크하고 그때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두고 이제는 다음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떤 일정들이 남았나. 자, 앞으로 관심을 가져야 하는 거는 자, 미국 셧다운이죠. 자, 이 셧다운이 풀릴 건데 이게 풀렸을 때 어디로 이 자금이 쏠리는지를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과거에는 이 셧다운이 종료됐을 때 국방, 그리고 이제 인프라, 에너지, 기술, 자, 이쪽으로 자, 수급이 왔습니다. 얘네들로 이제 움직였어요. 자, 그래서 이때 이차전지가 움직여준다 하면 자, 그때 추가적으로 타점을 잡아가셔야 되는 거고, 지금은 이제 앞으로 어떤 종목이 움직일까를 생각을 하고 다른 종목으로 복구하는 이 방법도 생각을 해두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자, 수익률이 바뀌고 앞으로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 주식 계좌 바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뭐 혹은 자, 이런 정보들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 제가 구독자분들 위해서 소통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 위해서 자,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무료로 운영을 하는 만큼 좋아요 그리고 구독은 꼭 좀 부탁드릴게요. 미국이나 중국 정상회담 할 때도 자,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안내를 드렸었어요. 이런 부분들 체크하고 자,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뭐 수익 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사오 공이팔사, 자, 이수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발송을 문자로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주식 투자하면서 물리는 이유가 자, 대부분 정보가 없고 기준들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뉴스 한두 줄에 흔들리면서 자리 확인 없이 자, 매수가 들어가면 결국에 물리는 이런 실수를 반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정보는 곧 돈으로 연결이 돼요. 제가 이렇게 빠른 공시들, 자, 정보들, 자, 디테일한 부분 매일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타점적인 부분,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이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각각 자, 매수하는 타점도 다를 거예요. 누구는 저점에서 잡고 있습니다. 누구는 고점에서 갖고 있습니다. 자, 상황에 맞게 자, 똑같이 이런 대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상황에 맞게 개별적인 대응 해야 됩니다. 이런 분들은 추가적으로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자, 제가 개별적으로 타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상황에 맞게 자, 개별적인 이런 대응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자, 추가적으로 타점 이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이런 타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이수라는 글자 뒤에 추가적으로 두 글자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사실상 제가 정말 수익 난다, 도움된다 말씀드려도 직접 들어와서 경험해보지 않으시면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편하게 들어와서 이런 정보들 먼저 받아보셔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직접 검증해보고 신뢰 쌓고 수익까지도 자, 이런 챙기는 경험 해보세요. 자, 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말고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국내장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 흐름 자체를 좀 살펴보면, 자, 결국에 전 세계를 주도하는 이 테마주들 전부 에이아이가 기본 베이스로 깔려 있습니다. 이 AI 투자를 전 세계에서 확대를 하고 있고, 자, 오픈 에이아이도 이 전기가 새로운 석유다라고 말을 할 정도로 자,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돌리려면 전력이 필수예요. 자, 그러면서 원전주 움직여주고, 자, 이 전력 기기 쪽 움직여주고, 자, 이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 칩 움직여주고, 메모리 칩 움직여주고, 자, 이차전지, 자, 에너지 저장 장치인 이 이에스에스까지 자, 주목을 받고, 자, 그러면서 자율주행도 주, 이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말이 뭐예요? 에이아이가 그만큼 중요하고 결국 엔비디아 흐름을 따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미국장도 보면 엔비디아 계속 상승 나와주고 있고, 국내장만 보더라도 자, 하이닉스 굉장히 많은 상승 나오고 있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 그만큼 에이아이가 중심이다라는 거고, 이 젠슨황 한마디에 자, 주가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우리가 돈을 벌려면 자, 이 엔비디아 젠슨황이 어디에 투자를 하는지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시월 삼십일 오늘 자, 지금 젠슨황 방한을 했죠. 십오 년 만에 방한 나왔고, 뭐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라든지 뭐 현대차 정의선 회장이라든지 자, 만난다라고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자, 제가 자, 젠슨황이랑 엮여있는 이 엔비디아랑 엮여있는 히든 종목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젠슨황이 돈을 어떤 산업에 투자하는지 알고 있으신가요? 자, 이게 진짜 핵심인데, 젠슨황이 돈을 푸는 방향이 곧 월가의 투자 방향입니다. 자, 이걸 모르면 시장이 흔들릴 때 겁나서 팔게 되고 기관들만 돈을 벌게 됩니다. 지금 젠슨황이 보고 있는 미래는 단순히 에이아이를 잘 만드는 세상이 아니에요. 이미 에이아이로 세상을 다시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심에는 다섯 개 산업이 있는데, 자, 하나하나 보면 다 연결이 되어 있고, 자, 유심히 살펴보면 에이아이가 어떻게 세상을 먹어가는지 다 보입니다. 첫 번째는 AI 인프라 산업입니다. 쉽게 말해서 세상의 뇌를 만드는 산업이죠. 에이아이가 돌아가려면 공장 같은 데이터 센터가 필요합니다. 젠슨황은 AI 팩토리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서 인공지능이 만들어지고 저장되고 학습까지 됩니다. 현재 전 세계가 AI 공장을 짓느라 돈을 쓰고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아마존 자, 전부 엔비디아 칩으로 AI 센터를 세우고 있고, 자, 폭스콘이랑은 이 AI 팩토리를 짓는 계약까지 맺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삼성이라든지 하이닉스 같이 이제 에이치비엠 수혜주가 부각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에너지 산업, 자, 특히 전력입니다. 에이아이가 커질수록 전기를 미친 듯이 먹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미국 전력망이 감당이 안 되는 수준인데, 자, 젠슨황, 자, 최근에 한 말은 전기를 먹는 괴물이다. 그러면서 원자력이 없으면 이 AI 산업 불가능하다 발언을 했는데, 그 말 그대로 엔비디아 벤처 자금이 이 빌 게이츠가 만든 원자력 회사 테라파워, 그리고 엠아이티 출신이 만든 이 핵융합 스타트업 씨에프에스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AI 공장을 돌릴 전력의 심장을 미리 확보하는 움직임이에요. 왜냐면 자, 테라파워 비상장에다가 결국 에스엠알은 이천삼십 년쯤 돼야 상용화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력 인프라 효율화 기업의 장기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되는 게 맞겠죠. 세 번째는 이 로보틱스 산업이에요. 젠슨황이 말하는 물리적 에이아이인데요. 에이아이가 머리에서 몸으로 내려오는 단계. 자, 단순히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움직이는 뭐 휴머노이드가 될 수 있겠죠. 자, 엔비디아는 공장 자동화 로봇 이 오에스 아이작을 개발을 했고, 폭스콘이랑 지멘스 같은 제조사들이 자, 여기에 붙고 있습니다. 이건 에이아이가 공장과 물류를 직접 움직이는 구조로 바뀐다라는 거죠. AI 로봇이 투입되면 생산 효율이 폭증하고 자, 인건비 부담이 사라지기 때문에 자, 그래서 월가에서는 자, 이미 로봇이 노동시장의 재편 시작점이다 말하고 있죠. 자, 네 번째는 자율주행과 모빌리티 산업입니다. 자, 젠슨황이 자주 하는 말이 있죠. 에이아이가 도로 위에 내려온다. 자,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세계 사람들이랑 자, 상호작용하는 첫 번째 형태라는 거죠. 자, 현재 메르세데스, 벤츠, 지엠, 폭스콘까지 전부 엔비디아의 이 드라이브 플랫폼을 기반으로 자율주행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는 엔진이 아니라 두뇌로 움직이는 기계가 되는 거죠. 테슬라를 보더라도 자동차 기업들이 이 AI 기업으로 변신하는 중이다, 이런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자, 투자한다라고 하면 뭐 자율주행 이티에프라든지 뭐 차량용 반도체, 센서, 뭐 전장 플랫폼 기업을 자, 단계적으로 모아가는 게 좋겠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자, 디지털 트윈 산업이에요. 자, 젠슨황이 이 연설에서 강조했던 옴니버스, 자, 옴니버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쉽게 말해서 현실을 복제하는 가상 세계입니다. 자, 공장을 짓기 전에 자, 가상 공간에서 똑같이 시뮬레이션 해서 자, 시간이랑 돈을 아낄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이 발전하면 뭐 도시라든지 항만, 발전소까지 전부 복제해서 관리를 할 수도 있겠죠. 결국 이 다섯 산업이 자, 따로 노는 것 같지만 자, 사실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단기 트렌드가 아니라 최소 오 년짜리 구조적 흐름이다라는 거고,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조정은 기회, 정책은 신호로 봐야 하는 겁니다. 자, 투자한다라고 하면 뭐 메타버스라든지 뭐 산업 시뮬레이션, 뭐 소프트웨어, 자, 이런 가업을 장기적으로 보는 게 좋겠죠. 자, 아무리 주가가 좋아도 한 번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 종목이 순환하면서 움직이죠. 어, 제가 시간 관계상 자, 다섯 개 분야에서 현 시점으로 먼저 반응하면서 움직일 수 있는 차트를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살펴보면 자, 앞전에 큰 상승 나오고 나서 이후에 눌렸죠. 자, 팔천 원 라인, 자, 이 라인 저점 찍고 나서부터 자, 큰 이탈 없이 박스권 만들면서 자, 횡보를 지속을 하고 있는데, 자, 최근 자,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고 이십일선 밑라인에서 자, 매집이 거의 끝났습니다. 자, 곧 이 이십일선 돌파하는 캔들 나오면서 자, 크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인데, 자, 바닥 찍고 자, 외국인 매수세 들어오고 있고, 자, 이 시점이 자, 일 차 폭등 시작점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 매집이 끝나면 자, 이십일선, 육십일선, 자, 백이십일선 자, 수렴하면서 자, 정배열로 전환이 되고, 자, 여기서 정부 투자 확대라든지 뭐 신산업, AI 정책 발표 나오면서 이렇게 돌파형 상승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종목부터 해서 어, 제가 젠슨황이 투자하는 이 핵심, 이런 핵심 분야, 자, 기술력과 수주 경쟁력, 자, 재무 안정성까지 갖춘 종목들, 자, 이 히든주 묶음으로 좀 정리를 해놨고요. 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사오 공이팔사, 자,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리고, 자, 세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어, 핵심 종목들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당연히 어떠한 금전 대가도 없이 자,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어, 다만 문자를 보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큰 수익 꼭 챙겨가셔서 어, 재밌는 투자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자, 여러분들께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